제목이, 큰 제목이 선사상과 수행, 중간 제목이 선의 기원과 종류, 그리고 이제 1번 선의 기원. 선은 고대 인도의 명상법인 요가에서 비롯되어 붓다의 명상과 정각을 통하여 새로운 불교의 실천 수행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요가의 기원은 BC 3000년경 고대 인도의 원주민들에 의해 실시되었다. 따라서 요가 명상에서 비롯된 선은 약 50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 요가라는 말은 사유 혹은 명상이라는 의미인데, 명상을 통하여 오감을 제어하고 산란한 마음을 정지시키는 것, 즉 모든 감각기관을 움직이지 않고 집중하여 마음을 통일시켜 적정 상태에 머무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다. 예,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이 선 명상의 기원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는가? 우리는 이 불교인이고 부처님의 제자이면서 불교 수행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우리가 숙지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선의 기원이 꼭 인도라고만 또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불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한 월암 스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만은 반드시 이 선의 기원이 인도라고만은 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읽어보면, 살펴보면은 선의 기원, 선의 시작. 선은 어떻게 시작이 되느냐? 선은 고대 인도의 명상법인 요가에서 비롯되었다. 요가. 그렇죠. 요가.
현대에 우리가 말하는 요가는 무엇입니까? 알고 있는 게 이 몸으로 하는 걸 요가라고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요가, 수많은 요가 선언, 그 학원이라고 해야 되나? 강습소? 요가 수행처? 강습소? 몸으로 하는 요가가 현재 우리 사람들에게 인식이 돼 있죠. 요가는 몸으로 하는 스트레칭을 하는 걸 요가라고 한다. 인도 요가 또 유럽에 많이 나가 있는 그 요가들, 국내에도 요가가 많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말씀하는 것처럼 요가라는 거는 원래 요가는 몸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 명상을 참선을 하고 명상을 해서 브라마라는 신과 함께 범아 일여 사상이 있어서 있습니다. 브라마라는 신은 우리 내면에 있는 영혼의 내면에 있는 영혼을 브라마의 신과 함께 계합을 시키는 명상을 하는 게 이 요가거든요. 지금 여기 나오지만은 뒤에 일단은 요가는 현재 우리는 몸으로 하는 걸 요가로 알고 있지만은 초기의 요가는 몸으로 하는 이 요가도 있었지만은 명상 요가가 주였다. 명상이 본질이고 몸으로 하는 요가는 본질에도 벗어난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이게 뒤바뀌어서 몸으로 하는 요가가 유행을 하고 있죠. 고대 인도의 명상법인 요가에서 비롯되어 붓다의 부처님의 명상과 정각을 통하여 새로운 불교의 실천 수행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래 요가가 가지고 있는 그 브라마야라는 신과 범아 일여 사상, 브라마야라는 신과 함께 계합이 되는 내 내면에 있는 그 신, 브라마의 신을 드러내는, 내 내면에 있는 브라만의 신을 드러내는 그 요가가 전통 요가였는데, 부처님께서는 그런 신을 어떤 영접으로 신과 계합이 되는 그런 요가가 아니었고 명상과 정각, 무상정등 정각, 뭐 이거 연기법이죠. 중도 연기법을 통하여 새로운 불교의 실천 수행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요가의 기원은 BC 3000년경 고대 인도주의 원주민들에 의해 실시되었다. BC 3000년이면은 지금이 서기 AD 2023년, 약 5223년 전에 인도의 원주민들에 의해서 요가가 실시되었습니다.
부처님이 세상에 나오시기 전에 이미 인도에는, 그래서 고대 인도의 원주민들이라고 말을 하고 있잖아요. 부처님이 출현하시기 전에 이미 인도에는 그런 브라만이라는 신, 브라만, 브라흐만이라는 신을 섬기는 그런 바라문교가 있었고, 그분들께서, 그 수행자들께서, 바라문의 수행자들께서 그 요가 수행을 하셨고, 또 원주민들이 그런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기 이 인도 서북쪽, 서쪽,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이쪽 지역에 가면은 그 인더스 문명이 있습니다. 인더스 문명. 인더스 문명을 일으킨 분들이 지금 이 고대 인도의 원주민들이에요. 인더스 문명에서. 이분들은 이제 흑인들이죠. 피부색이 좀 검으신 분들, 검은 분들, 드라비다족, 뭐 문족 이런 분들, 토착민들이죠. 토착민들이 2500년 전에, 3000년 전에 요가를 실시하였습니다. 고 모헨조다로라든가 이런 영상을 보시면 인도의 또 오래된 그 문명 영상을 그 유적이죠. 유적을 보면은 요가를 하신 그런 모습들이 조각이 돼 있습니다. 조각들이. 그래서 인도에서 요가가 약 3000년 전에, 5000년 전에 인도에서 요가가 시작이 되었다. 따라서 요가 명상에서 비롯된 선은 나오네요. 요가 명상에서 시작하는 선은 약 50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다. 5000년 정도 됐습니다. 요가라는 말은 사유 혹은 명상이라는 의미인데, 여기가 이 오늘 얘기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명상을 통하여 오감, 색수상행식 오감을 제어하고 오감을 멈추고 제어하고 산란한 마음을 정지시키는 것. 늘 이 마음이 과거로도 갔다가 미래로도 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늘 산란하지요. 한 군데 가만히 안주를 하고 있지 않고 늘 마음이 산란스러워. 과거로도 헤매고 다녔다가 오고자 하는 미래도 헤매고 다니고, 또 내가 또 무언가를 또 막 만들어내고 생각을 지어내고 만들어내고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해요. 이 마음이. 원숭이 보세요. 원숭이. 원숭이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잖아요. 원숭이.
닭도 보면은 닭도 내 새들도 보면 내 머리를 좌우로 흔들고, 우리 마음이 이렇게 산란한 마음을 정지를 시키고, 즉 모든 감각기관을 움직이지 않고, 안이비설신의 육근의 모든 감각기관을 움직이지 않고 집중하여 마음을 통일시켜 적정, 고유한 상태에 머무는 것이 요가라고 할 수 있다, 정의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제 결국은 그거죠. 성성적적. 명상을 통하여 오감을 제어하고 색수상행식 5가지 감각기관을 제어하고, 제어라는 게 지금 여기 이제 한글로 써져 있는데 제어라는 건 뭐겠어요? 내가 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조정을. 멈춘다는 거죠. 핸들을 우리가 운전할 때 핸들을 제어하잖아요. 내가 멈추게 할 수 있는, 조종을 할 수 있는 그런 오감을 제어하고 멈추고, 아니면은 장악하고, 아니면은 쉬어지고, 좋다 싫다, 좋은 것도 아니고 쉬운 것도 아니고, 이런 걸 제어하고, 산란한, 늘 산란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산란한 마음을 정지시키는 것, 즉 모든 감각기관을 움직이지 않고 집중하여 마음을 통일시켜 적정 상태에 머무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다. 이렇게 요가를 정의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요가라는 거를. 명상을. 그러면 이 말은 단순합니다. 이 말을 몰라도 우리가 지금 이제 앉아서 이뭣고 이뭣고 하시면은 지금 이 오감도 제어하고 산란한 마음도 정지시키고 모든 감각기관을 움직이지 않고 집중하여 마음을 통일시켜 적정 상태에 머무릅니다. 이뭣고 하시면. 그래서 굳이 이런 말을 몰라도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말을. 그런데 이런 말을 우리가 이론으로 아니고 책으로 본 게 아니고 지식으로 알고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우리가 참선수행을 이뭣고를 하신 분들께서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딱 보면 알아요. 딱 보면은 이게 뭐구나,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건가를 딱 보면 안단 말이에요. 이 공부를 하신 분들은. 근데 이 참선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말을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자기는.
지식으로 알지, 지식으로. 아, 명상이라는 거는 오감을 제외하고 산란한 마음을 정지시키고 모든 감각기관을 움직이지 않고 집중하여 마음을 통일시켜 적정 상태에 머무는 것을 아, 요가라고 하는 걸, 명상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지식을 하는 거예요. 이거 지식으로. 그래서 이거는 지식과 이론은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는 말씀을 그래서 드리는 거예요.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지금 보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은 이 말을 모르고 지나셨어도, 이런 거를 몰랐었어도 살아가시는데 아무 문제 없었고, 또 3개월 동안 마음 공부 저하고 같이 동안 것 동안 하는 동안에 이런 내용을 몰랐어도 오감이 쉬어졌고 제어하고 산란한 마음이 정지돼 있었고 모든 감각기관을 움직이지 않았고 집중하여 마음을 통일시켜 고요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이 먹고 하는 순간 이 모든 거는 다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이 먹고 하는 순간에. 그렇죠? 그래서 선이라는 거는 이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으로 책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